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속에서 여러분 하루 잘 보내셨죠? 저도 잘 보냈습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 11장의 말씀, 제가 한 절의 말씀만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아멘. 바울이 뭔가 자랑을 하려고 하네요. 어느 마을에 어느 이제 여자 이제 부인이 있었는데 이 부인의 하루 일과는요, 눈만 뜨면 자랑하는 <laughs> 일입니다. 늘 뭘 자랑하냐면 남편이 승진을 했다든지, 남편이 오늘 어떤 좋은 선물을 사줬다든지, 우리 집에 아파트 평수를 늘렸다든지, 내 아들이 좋은 학교에 들어갔다든지, 눈만 뜨면 마을 사람들을 붙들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런 자랑하는 사람한테 그런 자랑하는 얘기를 들으면 우리 마음이 어때요? 우리는 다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니까 아무렇지 않죠. 그러나 사실 그렇지 않죠. 누군가가 그런 막 땅값이 올랐대, 아파트 값이 뛰었대, 주식이 이제 속된 말로 대박 났대, 남편이 어떻게 됐대, 나 밍크코트 샀어, 다이아 반지 받았어, 막 이런 거 자랑 들으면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속상하잖아요, 사실. 저 사람은 무슨 복이 있길래 저렇게 매일 저렇게 매일 막 뭐가 계속 부를 늘려가면서 저렇게 사나. 막 그런 이제 자신과 뭐가 문제, 비교를 하는 게 문제잖아요. 그러다가 그 마을에 이제 하도 이 사람만 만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막 절망스러운 거예요. 왜? 아, 저 사람은 너무 잘 되는 것 같은데 이 자기네들 삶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오면 매일 남편한테 들들들 볶아서 우리도 좀, 저 여자처럼 이렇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 아, 나도 좀 밍크코트 입고 싶다. 나도 좀 아파트 평수 늘리고 싶다. 매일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매일 이 여자만 만나면은 정말 막 낙담이 되고 실망스럽고 이러다 보니까 그 동네에 이제 여자들이요, 합당을 해요. 무슨 합당을 하냐면, 아, 우리 저 여자 이제 우리 저 여자를 상대하지 말자. 만나지도 말고 저 여자가 말하는 거 듣지도 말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끼리 이제 뭉쳐가지고 아예 이 사람을 상대를 안 하다 보니까 이 여자가 얼마나 입이 근질근질 하겠어요. 누굴 만나서 지금 또 자랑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얼마나 그러겠어요. 하루는 그 마을 전체, 옛날에 뭐라 그래요? 그 확성기라 그래야 되나요? 그걸 들고 아무도 자기 얘기를 들어주지 않으니까 거기다 대고 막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뭐 우리가 또 이렇게 됐어요. 그래갖고 막 그렇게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혀를 다 차면서 오히려 그렇게 하는 저 여자를 불쌍히 봤다는 얘긴데요. 왜 그렇게 그런 막 허황된 그런 것들을 왜 여러분 자랑할까요? 왜 그러냐면 가진 건 너무 많은데 속이 너무 허해서 그래요. 사실 속이 막 비어있다 보니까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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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뭐 차를 이거 뭐 이 차에서 더 좋은 외제차로 막 바꿨다. 그 외제차로 바꾼다고 그거로 만족하지 않잖아요. 또 그보다 더 좋은 차가 나오면 더 좋은 차. 속이 허해서 그래요. 오늘 본문에 바울이 자기가 자랑 좀 하겠대요. 왜냐면 이제 고린도 후서를 쓰면서 바울이 이제 얼마나 답답하면 내 말 좀 들어봐라. 내가 정말 이 사람들한테 이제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말은 어눌해도 내가 지식은 내가 누구보다 뒤지지 않아. 얼마나 바울이 똑똑한 사람이에요. 가말리엘 학파로서 정말 똑똑하잖아요. 나 지식에는 지지 않아. 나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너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나 옥에도 갇혔고 수없이 매도 맞아봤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몇 번 맞았다 그래요. 5번 맞았다 그러죠. 여러분 왜 40대를 안 때리고 39대를 때리는지 아세요? 40대를 때리면 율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래요. 참 나쁘죠, 유대인들 정말. 그러니까 40대를 안 때리고 거기서 하나 감한 매 39대를 때렸는데 그걸 자기는 5번이나 맞았다고 그러고, 또 3번이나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또 3번 막 배가 파손되고 일주일을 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자기가 막 그런 살았고, 강도의 위험은 수없이 그렇게 도망다니면서 자기는 뭘 위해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오직 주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죠. 유대인들에게는 여러분 세 가지 자기들만의 그 굉장히 유대인들 배타적이죠. 그 독점적이고 배타적이고 자랑이 세 가지 있죠. 첫째는 우리들만 선택받은 백성이야 하는 선민의식, 선민사상이 있고요. 두 번째는 말씀이 있잖아요. 자기네들 모세오경, 토라, 율법이 있죠. 그 유대인들의 이제 세 가지 자랑이 있다. 세 번째는 지금도 행해지고 있는 할례. 그것이 유대인들의 이제 세 가지 자랑거리인데요. 이 율법, 말씀에 대해서는 이 유대인들이 얼마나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서라도 이 말씀을 지키는. 근데 문제는 뭐예요? 그 말씀을 말씀 자체로만 지킨다는 게 문제잖아요. 실천 없이. 말씀만 지킨다는 얘기잖아요. 실천은 하지 않고 삶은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이 율법에 얼마나 생명보다 이걸 지키는지 예전에 그 서기관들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필사할 때 하나님이라는 이 이름조차도 부를 수 없어서 뭐 하나님, 뭐 야훼 막 이런 얘기가 나오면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제가 목욕을 다시 가서 하고 붓을 다시 빨아서 필사할 정도로 그렇게 말씀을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고, 그 세 가지 자기들은 그거 굉장히 철저하게 자랑으로 정말 삼잖아요.
왜 우리도 자랑 뭐 어디 어느 지방별로 왜 자랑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그 어디죠? 순천인가 어디서는 인물, 순천에 가서는 인물 자랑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여수에 가서는 돈 자랑하지 마라 이런 얘기 있듯이 이 바울은 정말 자기도 자랑할 게 너무 많아요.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너희들 내가 그런 사람인데 내가 지금 이러고 뭐 3번 퇴장 맞고 40에서 감한매를 5번 맞고 내가 막 도망 다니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냐? 내가 너희들한테 자랑 좀 할게. 지금 바울이 하는 자랑은 뭐예요? 정말 순귀한, 고귀한 자랑이죠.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이런 이런 수모를 다 당하고도 나는 이렇게 다니면서 나는 그리스도를 전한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2장 2절에 보면 그 말씀 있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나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했다. 이 말씀을 가끔 이제 막, 뭐 저도 이제 예수님 영접하고 나서 막 이제 사람들이 막 그런 얘기 하죠. 아, 저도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뭐 그 못 박히신 거 외에는 저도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했다. 이제 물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자체도 굉장히 훌륭하시죠. 근데 바울의 입에서 정말 그 바울은 모든 걸 다 자기의 그 엄청 그 잘났음이 잘남을 다 내려놓고 배설물로 여겨놓고 자기가 앞으로는 예수님을 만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는 자기가 아무것도 알지 않. 이건 정말 바울이 정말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바울이 우리 왜 그러잖아요. 이제 바울이 쓴 서신서 보면 사람들이 막 그래요. 아유, 저 말은 못하는데 글은 굉장히 잘 쓴다고 이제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마 말할 때는 이제 어눌어눌하게 했던가 봐요. 그러나 바울이 남긴 이 서신서를 보면 정말 로마서 같은 건 여러분 정말 성경 속에 뭐 보석 중에 보석으로도 비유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세요? 오늘 밤 나는 과연 무엇을 자랑하나? 우리 아파트가 지금 2배로 뛴 걸 자랑하나? 아니면 우리 남편이 승진한 걸 자랑하나? 아니면 우리 아들이 저기 관악산 밑에 있는 서울대 S대 들어간 걸 자랑하나? 아니면 뭘 자랑하나? 여러분 한번 우리도 부끄러운 자랑을 우리 입으로 늘 하고 다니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편안하고 잠잘 주무시기 전에 내가 과연 예수 그리스도와 정말 십자가를 자랑하나, 내가 그런 복음을 전달하나, 아니면 내가 세상적인 것들을 자랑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잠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밤 되세요. 우리는 매일 뵙겠습니다.